오, 뭐야, 100개 뭐야. <laughs> 아니, 마지막 왜 이렇게 많이 줘? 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 지발. 아, 감사합니다. Thank you. 고맙습니다. 가자. 아이고, 아까 돌렸는데 119에 오퍼 떴어요. 인트로. 1추 낀 거 떴어요. 1추. 저녁? 나 제육볶음 먹을 건데 나는 제육 드실? 저 진짜 제육볶음 먹을 거예요. 제육 맛있긴 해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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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글자형하고 나랑 동갑 아니지. 글자형 생일 지났나? 글자형 생일 안 지났으면 이응시읒 이응 나이로 나랑 동갑이긴 해. 와, 이거 떴으면 또 욕했다 진짜. 나 이거 떴으면 욕했다 진짜. <laughs> 이거 떴으면 욕했다. 진짜 욕 박았습니다 그냥. 이응시 이응이 뭔가 했네. <laughs> 늦게 이해한 사람이 좀 있네. 네. 아, 유튜브는 이해 못한 사람들 은근 많은 것 같은데? 보니까? 유튜브는 은근 이해 못한 사람 꽤 많네. 그런 방 아닙니다. 떠줘.
진캐는 이응시 오시응을 좋아합니다.
초비 안 뜹니다. 와.
이응시 오시응은 역시 스카르나리프는 안 열린다. 엉엉순대된 춘자면 개추 이거 아닌가요?
네? 그게 무슨 소린가요? 진캐 방송에는 이응시읒 하는 사람 없어서 좋네.
아, 왜 자꾸 수치가 아쉬울까? 수치가 왜 이렇게 아쉬울까요?
진캐님 S, P, W, N 중 하나를 고른다면 무엇을 고르실 건가요?
SPWN? 뭐지? 그게 뭘까요? 저는 P요, P. 저는 P. 뭐지? 뭐지? 왜? 왜 나 잘못 골랐어? 야, 나 뭐 잘못 골랐나봐. 난 몰라. 나도 몰라. 나도 몰라. <laughs> 나도 모르는 거야. 아이, 추업도 안 떴어. <laughs> 와, 야, 미친 거 아니냐, 진짜? 가격 왜 이래?
오늘 뜰 뻔했는데 방장이 분탕 쳐서 안 뜬 거임.
그만해. 시세 개 올라가네. 야, 그래도 1200억 됐다. 이 정도면 이제 슬슬 이제 언더 컨트롤 슬슬 건드릴 수 있는 돈이 되긴 하는데.
이제 캐샵을 보시면 됩니다.
캐샵이요? <laughs> 아, 고맙습니다. 11만 메이플 포인트. 뭐야. <laughs> 아, 선생님, 이거 언더 컨트롤 강화하는데 써도 될까요, 선생님? 아, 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게 파워 엘릭서야? 파워 엘릭서야? 아닌 것 같은데, 메이플 포인트 같은데? 나머지는 뭐였어요? 설마 W1이었냐, 설마? W1이었나? <laughs> S는 뭐지? 그거 다른 거 알려줄 수 있어요? S는 뭐지? S가 뭐지?
다른 거 모르겠어. 뭐야, 부적절한 표현을 같이, <laughs> 잠깐만, 뭐야. 아니, <laughs> 뭘 쓰신 거지? <laughs> 잠깐만, 부적절한 걸 썼대요. 뭐지? 그니까. 클린부 난 안 풀었어. 난 그래서 클린부 부적절한 단어로밖에 안 보여요. 어떻게 푸는지도 몰라. 뭐라고 하셨는데 저거? S 슈피겔만, P 파엘, W가 원기벨이야? M은 뭐였어요? 아, N. No 없음? 와, 좆될 뻔했네. N 골랐으면 그냥 개망할 뻔했네. <laughs> 와. 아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우, 다행이다. 아우, 메소로 잘 바꿔 쓰겠습니다. 오케이. 와, 좋았다. 야, 메소 쌓인다. 아, 너무 고맙습니다. 이거 메소로 바꿔야지, 당연히. 오늘 안 쓰는 거 좀 보여주고 그러니까 거마블 딱 100개만 할까? 이제 메소도 받았으니까 은환이 딱 100개만 하자. 아, 100개 정도는 그래도 건강하잖아. 건강하잖아, 이 정도면은. 웰빙, 웰빙. 많이 쓰는 건 아니잖아. 딱 100개. 뭐야. <laughs> 하트요? 하트는 좀 싸지면 살 거예요. 저 가격에는 안 삽니다. 샤타 지나고 싸지면 오히려 사는 게 나을 수도 있어. 뭐 공간이 없어서 불가능하다는데?
인트 봤으니까 대격 보려고 지르는 거니?
이제 힘 봐야지. 아, 근데 이제 슬슬 뜰 때 됐어, 진짜. 진짜 뜰 때 됐어요. 아직 많이 있었나?
합쳐야 되는데. 이게 낚여 사는 게 이래서 불편해. 근데 뭉쳐서 사는 거는 진짜 솔직히 그냥 대놓고 20% 비싸게 사겠다는 거라서 이게 맞긴 해. 아, 이거는 뿌리면 안 되는 거잖아. 이거 갖다 팔아야지. 돈, 너 부자야?